인사해. 하모니카 물고 맞았는데 소리 내면 안톤 시거!
어? 뭐라고?
뭐라고?
송원신 없이 저희 세 명이서 어제 영화를 봤습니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예.
그런 거 밝혀도 되나?
뭘 밝혀?
영화? 제목?
왜?
그냥 뭐 혹시나.
뭐야 그게? 뭔데?
아니 그냥
오늘의 규칙은 되게 간단한 거예요. 쌍절곤으로 방댕이를 때렸는데 하모니카 물고 소리가 나는 사람은 그 안톤 시거의 머리를 하는 거예요.
그 단발머리요?
네.
그 최양락임자의 머리요?
너 모르잖아.
그 머리요?
그 머리 모르잖아.
어, 모르지.
검색해서 봐봐.
에이, 이거 그거잖아. 나 혼자 산다에 나왔던 거.
아, 맞아요.
그래 너 너 하래.
원하
소리 내면 아니야.
이럴 거면 가발을 끼지.
자연머리로 해야지. 야, 가발로 하면
와, 이거
야, 감이 이렇냐?
주작이지. 우린 주작을 안 하는 사람들인데.
가발이라니 길러야지.
와, 이거는 참 이거는
그건 어차피 나는 고통을 모르니까 나는 애초에 난 고통을 모르니까.
아, 소리 안 내면 돼. 근데 쌍절곤으로 방댕이를 때리잖아. 하모니카로 소리가 안 나야 통과인데 소리 나는 건 두 번째고 찬혁이 형이 어제 하나 더 걸었어요. 그걸 진행하는 동안 웃음소리 나는 사람도
야, 그거는 좀.
그러니까 맞고 참았어.
응.
근데 그 꼴을 보고 네가 웃었어.
보고
응.
네가 걸리는 거야.
너도 걸리는 거지.
그치?
아, 그럼 순번을 정하자.
그러니까 순번 정하는 거지.
순번은 간단하게 가위바위보.
순번도 중요해 근데.
응.
와, 이거 어렵다. 아, 참아보자.
근데 웃음도 참아야 돼.
자, 맨 먼저 맞을 사람이에요.
나한테 맞는 사람 각오해 알지? 나 피도 눈물도 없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원신은 아니지.
응.
둘이서 짜야지.
이제 둘이 짜야지.
원신이가 널 때리는 거야.
아니지.
아니, 이건
아니지. 여기서
원신이 지금 까는 거야.
마지막.
진 사람이 2번.
응.
원신은 마지막이 된 거야.
응, 마지막에.
형.
아, 얘가 1이야?
응.
가위바위보.
그럼 형이 나 때리기.
응. 그리고 진환이가 형을 때리고,
원신이가 마지막에 맞는 거지.
지민이가 날 때리고.
아, 가봅시다. 가보시죠. 뭐 어려운 영상 아니니까.
네.
0점 잡아야지. 간다. 하나 둘 셋 하고 할게.
예.
하나, 둘. 아, 오케이, 자.
형 진짜 미안해.
아니, 어쩔 수 없지. 자, 갑니다.
아, 이건 게임이니까 형 알지?
하나 둘 셋 하고 해줘.
알겠어. 여기야? 엉덩이가 보여야지. 자, 하나,
둘, 셋.
앉으면 더 아파. 앉으면 더 아파. 근데 할리갈리 때처럼 싸우시면 안 됩니다.
아, 그것 때문에 조금은 강도를 낮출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시면
준비됐습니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드릴까요? 해드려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잠깐만.
아, 엉덩이 너무 아파. 엉덩이.
존나 아파.
나 원래 잘 못하잖아.
이 새끼 얼굴 빨개지면서.
아니, 야, 끝났으면 들어가지 왜 바들바들 떨어?
예! 예!
떠는 게 어딨어?
예!
아!
예!
너무 아파.
아, 잘한다! 야, 다행이다.
야, 나로 끝나? 한 번 더
아니지.
아니, 끝, 끝.
해야지. 왜? 하모니카 소리가 한 번도 안 들렸잖아.
아니, 터졌잖아.
그냥 끝.
야!
와.
야!
와.
역시 아이디어는 낸 사람이 걸립니다.
야, 이거야말로 고통과 웃음이 공존하는.
야!
와.
괜찮아?
야, 근데 진짜로 인정사정 없다, 다들.
어. 아, 많이 아프지.
아, 진짜로 나 하나로 끝내?
그럼 누굴 또
머리를 죽으라고.
없잖아.
물귀신 하려 그래.
그래, 한 명이랬잖아.
아니 근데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끝.
하모니카 한 명은 들어가야지. 어? 와봐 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